우, 추워. 야, 날이 이렇게 추울 수가 있나? 현실이야. 잘 나왔어야 되는데 광이 깨끗하게 잘 나와 길, 오, 깨끗하네. 옆에 문짝에 약간의 기스가 있었는데, 아유야. 안녕하세요.
칠하는 거 약간 찍었어.
하지 마시지.
아이, 티가 나.
아, 티가 나요? 많이 나요?
응.
도색 한 판을 할까?
에이,
그냥 <laughs> 벤츠인데 <laughs> 안 돼요? 더 이상? 아니면 좀 이렇게 말렸다가 물빼빠 조금 칠해가지고 그냥
안 돼. 다 해봐, 안 되잖아.
안 돼요? 손님이 산다고 하면 한 판 도색 해줘야겠네. <laughs> 사장님네 그 수입차 얼마죠? 도색하는데?
우리는 비쌀걸? 20만 원 사는 거?
20만원이요? 아, 이게 비싸요.
그거는 비싸. 매운 거 안 하니까.
저기는 12만원이면 하는데. 사장님 얘기 좀 잘 좀 해봐요. 안 해요?
안 해.
도색값이 올라서 이걸 차를 완벽하게 만들 수가 없네. <laughs> 아, 차는 좋은데 여기 기스가, 기스를 한 판 반 제가 타거나 제가 팔면은 한 판 반 더 해야겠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업사를 한번 들려야 되나 어떻게 가야 되나. 저한테 사시는 분들한테는 도색해서 드릴게요. <laughs> 타이어가 왜 갑자기? 공업사로 바로 가야겠네. 이거 다 놀고 계시면 어떡해요? <laughs> 나 한 열흘 만에 왔네. 안녕하세요. 저거 매입해서 한번 보려고요. 근데 갑자기 조수석 뒷바퀴가 바람이 훅 빠졌네요.
좀 앉아주세요. 소주 한잔 먹고 가겠습니다.
아, 천천히 하세요. 어디 보자. 타이어 새 건데.
리프트 올려서 차를 한번 확인하고. 오, 멀쩡한데? 센서가 잘못됐나? 바람이 왜 빠졌지? 빵꾸 났나? 한번 보자. 외상값 20만원 남았어요. <laughs> 그 뭐지? 그 EQ900 부싱 앞에 EQ900 부싱 교체하려면은 그러니까 부품 노아다임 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무리 외상한다고 해도 그렇게 비싸게 부르면 <laughs> 외상 못 하잖아요. 광택집에서 차 끄집어내서 오는데 확 떨어지더라고요. 빵꾸 났나? 아, 빵꾸 났어요? 예, 방금 그랬어요, 방금.
여기 바로
아, 그랬구나. 좀 타이어가 새 건데. 빵꾸도 때우고 성능검사 받기 전에 누수나 누유 고장난 부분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하고. 야, 벤츠라 녹스는 흔적은 전혀 없구나. 어디 보자. 조인트 깨끗하고. 그래서 언더커버. 아니, 수입차들은 이 언더커버를 아니지. 국산차들은 왜 언더커버가 고급차가 아닌 이상 없지? 귀찮게 죄송합니다. 와, 깨끗하네. 관리를 한 건지 운행을 <laughs> 안 한 건지. 하긴 뭐 엔진오일 밟아서 지금 10,000km 딱 그 정도밖에 안 탔으니까. 오, 깨끗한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깨끗하죠? 네. <laughs> 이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해서 그런 건지 2016년식 4륜인데 누수 누유가 하나도 없네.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군. 오케이. 여기는 타이어가 앞에는 미쉐린 타이어인데 한 70%, 80%, 80% 남았고 뒤에는 거의 새 타이어인데, 아, 나사를 밟아서 빵꾸가 났네. 아, 이거 내가 탈까? 너무 지금 뭐 EQ900 타고 다니는데 연비가 너무, 와, 차는 좋아. 차는 좋은데 연비가 <laughs> 너무 스트레스를 받게 해서 디젤 차를 바꿀까 했었는데 벤츠 GLA 200 디젤 4륜이 4매틱이 들어왔네. 엔진 하자가 없는 차예요?
올해 엔진 하잖아.
오, 그렇구나.
많이
고치는 적이, 고장난 적이 별로 없어요, 예전 차들은?
차도 많이 안 돌아요.
많이 안 돌아요? 그렇구나. 모양만 조금 못생겼구나.
모양도 취향 따라 다르겠지만
아, 그래요?
크기도 크고.
할부 조회합시다. <laughs> 왜요? 이거 싸게 줄게. <laughs> 2년 전인가 2년 반 됐나? 이거 제가 팔았다가, 그때도 제가 매입해서 팔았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야, 이거 철 비쌀 것 같은데? <laughs> 깨끗하네. 저 문자 기스만 좀 이렇게, 아, 저 아쉽네. 이거 여기를 도색을 해서 복원을 해서 여기만 이렇게 딱, 여기만 딱, 여기는 건들지 말고 여기만 딱 도색을 해서 주행을 해야 이 공기압 센서 경고등이 사라지나? 공기압 체크하고 빵꾸 떼었는데 센서가 안 지워지네. 어디 보자. 지웠다. 야, 디젤인데 조용하고, 차 좋네. 아, 진짜 내가 타야 되나? 연비 좋을 것 같은데. 공인 연비가 한 14km 나오나? 성능검사소. 아, 성능검사 내용도 잘 나와야 팔기가 편한데 긴장되는 순간, 매번 성능검사 받을 때마다 혹시라도 잘못된 부분이 있을지 고장난 부분이 있을지 걱정은 하지만 이 차는 완벽하니까. 다른 애들처럼 뭐 하고 세차 이런 거 안 합니다. 하지만 이 빵꾸가 나서 공업사 들렸을 때 완벽하다는 소리 듣고 왔습니다. 한번 봐주세요. <laughs> 여자가 타던 거라 실내도 깨끗하고 담배도 안 태운다고 했으니까. 파워 트렁크 하나, 여기 트렁크 철판 하나를 수리를 했구나. 수리를 했고, 뒤에 백판넬은 오, 멀쩡한데요? 보통 멀쩡한 애들은 다 곰 붙어 있더라고요. 스크래치는 제가 팔면서, 왜냐면 수출 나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수출 나갈 때 도색 있으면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이 상태로 갖고 있다가 만약에 내수용으로 팔게 되면 손님한테 도색해서 드릴 거고, 수출 나갈 때면은 그냥 가져가겠죠 뭐. <laughs> 이 차는 엔진 소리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고질병도 별로 없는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관리를 아주 잘했습니다. 어디 보자.
앞에 보이는 사고도 없죠? 네, 앞에는 사고 없고 뒤에 트렁크 하나만 교체가 됐고 누수 누유가 전혀 없고, 이 겉벨트랑 이 베어링, 겉벨트랑 이 베어링만 소모품이니까 그것만 나중에 컨디션 좋게 하기 위해서 한 5000km, 10,000km 운행하시다가 교체하시면 더 좋은 컨디션으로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벤츠 GLA 400D 4matic 4륜이요 그런 중고차입니다. 2016년식이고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운행 중에 있습니다. 역시 뜯어서 보는 아주 철두철미한 성능검사장이죠. <laughs> 공업사에서 봤을 때 뭐 조인트나 뭐 여기 터보 그리고 또 오일팬 기타 등등 누수나 누유 부분이 전혀 없다고 얘기 들었어요. 마음껏 보세요. 하부 세차 그 흔적도 없죠? <laughs> 그대로입니다. 완벽하네. 좋았어. 감사합니다. 자, 스마트 버튼도 있는, 키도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중고차 대부분 보조키 없는 것들이 한 30%, 40% 이상. 저는 보조키도 가지고 있는 관리가 잘 된, 다시 관리가 아주 잘 된 2016년 5월에 최초 출고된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운행 중인 벤츠 수입중고차입니다. 벤츠 GLA 200D예요. 2000cc 디젤 4륜 모델인데 뒤에 엠블럼은 220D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200D라는 거 참고하시고, 이 차는요 리프트를 올렸을 때 누수 누유가 전혀 없다고 검사를 받아놨기 때문에 성능검사소에서 이 차를 계약한 날로부터, 명의전 된 날로부터 4,000km 또 두 달, 우리 엠파크만 4,000km 두 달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성능검사를 받은 수입 중고차 벤츠 GLA 가격은 얼마일까요?
현재 판매 가격은 한 1,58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수석 앞뒤 문짝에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 스크래치를 도색을 하려다가 보니까 사실은 저 차 같은 경우 내수도 내수지만 요새는 수출 바이어들, 외국 바이어들이 많이 차를 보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수출 나갈 것 같아요. 수출 내보낼 경우에는 스크래치보다 도색을 더 싫어하기 때문에 만에 하나 내수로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하신다는 분이 계시면 무조건 뭐 도색쯤이야 보고 다 가능합니다. 해드릴 건데, 수출 내보낼 경우에는 도색보다는 그 상태로 내보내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그래서 이 상태로 우선 제시를 해놨고, 가격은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1,580만원 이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오셔서 트립 잡아주세요. 트립 잡아주시면 물론 감가 가능합니다. 또 차량을 구입한 이후에 발생된 모든 문제는 왕짜중고차 책임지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알겠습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왕짜중고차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